아 힘들어.
잘 갔다 왔어?
왜 뛰어란 거야, 씨. 엄마. 왜 왔는데? 난 지방령이다.
훠궈 먹으러 갈 거야.
허걸이 뭔데?
훠궈.
에?
훠궈 몰라?
이게 뭔데?
이 마라탕 같이 생긴 건데 거기에 이렇게 고기 샤브샤브해서 먹는 거.
아, 지방령, 지방. 이 세상에서 제일 위대하다는 블랙홀의 자극이라는 구슬을 한 100개는 구해서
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가수원이 내가 논산에서 맨날 라폴링장을
나만의 특급 메뉴. 그냥 해먹기.
아까 올영 갔다 왔거든? 근데 블러셔를 살려고 갔는데
<laughs> 나 한 번 더 잡고.
내가 피부가 까매서 피부 가면은 진짜 안 어울리거든?
조동아리가 뭐냐?
잠바 좀 마셔야겠다.
안 돼!
왜?
흰색 더러워져!
너 영상 찍으면서.
준성아, 어묵 몇 개 먹을 거야?
어묵 2개.
3개.
응, 3개.
<laughs>
3개, 3개, 3개 먹을래.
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5개인데?
5개야, 5개. 그래, 2개.
많이 먹어.
면이다.
익은 거 맞지?
나머지 다 갖다 부어. 어제 왜 여기서 소스? 노랫노릇한.
어머, 익었어?
익었을걸?
아직 안 익었어. 아직 안 끓었지.
먹어봐, 김이. 먹어봐, 기미상궁.
그렇게 충성스럽지 않아. <laughs> 근데 기미상궁은 돈이 더 많았을까?
내가 연기 먹어봤더니 맛있어. 와, 다 익었어.
목숨을 내놓는 거잖아.
그래.
어묵만.
돈 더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위험수당 같은 거?
아니, 궁에 들어왔으면은 왕의 적이지.
어묵, 어묵. 어묵은 이제 다 익었어.
있는 궁녀니까 왕 옆에 있는 거 아니야?
야, 나만 먹을 수 있어.
아니지. 얘 목숨이 언제든 저기 할.
이런 쇠똥구리 냄새가 난다면 다
재현아, 이거 먹어봐, 이제. 다 익었어?
이걸 먹고 있는데요?
들었어?
안 먹어?
먹어요.
할머니가 다섯 개.
자막으로 확인해.
두 개만 있는 올바리. 가운데에 마른 무 있다.
나는 한 개.
그리고 헬스 다니는.